뭐 사세요.
뭘 사요, 뭘. 아, 뭘 사요, 뭘.
<laughs> 뭐 사요. 땅이든 건물이든 뭘 사요. 사십시오. 사시고 남으면 저도 좀 주십시오. <laughs> 안녕하세요. 태극신당입니다. 2020년도 하반기 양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양띠 하면은 순해요.
안 순해요.
아, 예. 아, 안 순해요?
<laughs> 안 순해요.
아, 너무 한 방에 생각도 안 하고 대답을 해주시네요.
아니요, 근데 양들도 뽀송뽀송하고 되게 순하게 생기고 그렇잖아요.
네. 네.
근데 꼬라지가 엄청나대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네, 근데 사람들도 그런 것 같아요.
음,
30살 신미생 양띠분들은 연초부터 뭔가 본인들이 해결해 나가셔야 될 일들이 좀 있으셨어요.
네. 음,
뭔가 내가 헤쳐나가지 못한 문제들에 대해서 아, 이걸 할까 말까 고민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나와요.
아하, 네.
근데 좀 부딪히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네.
네, 하반기 때는 무모하더라도 부딪혀서 겪고 넘어가셔야 내년에 들어서면서 운세가 차츰차츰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는 이 길인지 저 길인지 고민하지 마시고 한 가지 길로 빨리 정하셔서 부딪히시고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기본적으로 신미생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고난 금전운은 좋다고 나와요.
네.
아, 머리도 되게 좋으시네요.
음,
공부를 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신미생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.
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금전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할 거는 없지만서도 그래도 무모한 투자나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.
네.
일단은 투자라기보다도 뭔가 본인들의 직업적인 면이나 인간적인 면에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갈래길에 대해서 한쪽으로 빨리 결정을 하셔서 움직이셔야 하반기 때는 본인들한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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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신중하면서도 빠른 선택이 필요한 게 뭐냐면 잘못하다 고민만 하다 끝날 수도 있거든.
아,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.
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. 그러면 내년에 운세가 아무리 좋고 자기한테 따라준다 해도 좌지우지가 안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는 빨리 결정을 하십시오.
네.
42살 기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
뭐가 안 좋아요?
아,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? 부모님 쪽?
음,
부모님이나 그런 분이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.
네. 건강 쪽으로.
그러니까 가족분들 중에서 가족분이 굉장히 많이 아프셔서 많이 안 좋아요.
네. 네. 네.
본인의 운이 안 좋은 것보다도 가족들, 특히 부모님이 많이 아프신 상황이 되거나 병원에 이렇게 누우시는 수 있는 상황이 생기실 것 같아요.
가족들. 네. 그래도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시니까 미리 또 모시고 가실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네.
미리 알고 가면 어쨌든 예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. 54살 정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 우울증 오는 것 같아.
음,
아, 내가 맨날 하는 말이 있는데요.
네.
요새 제가 더웠다 추웠다 막 이래가지고 갱년기인가 이러거든요.
네.
근데 이분들 진짜 갱년기를 떠나서 여자들이 나이를 먹으면, 제가 아직 이 나이까지는 안 되어서 잘 모르겠지만, 이제 남편도 필요 없고 자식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막 우울증 오고 막 슬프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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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, 네.
이분들이 올해 하반기 때는 그런 마음적으로 계속 우울감이 많이 올 것 같아. 근데 극복할 수 있는 거는 여행 다니는 것도 좋고, 뭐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뭐 수다 떠는 것도 좋고, 일상생활에서 진짜 풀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화이팅!
힘내자고.
힘냅시다.
네.
66 을미생분들 뭐 사세요.
뭘 사요, 뭘. 아, 뭘 사요, 뭘.
<laughs> 뭐 사요.
그러니까 뭘 사요?
땅이든 건물이든 뭘 사요. 문서운이 들어와요.
음, 음, 네.
집을 사셔도 괜찮고, 땅을 사셔도 괜찮고, 그런 것 쪽으로 준비를 하신 게 있으시면 지금 움직이셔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뭐 부동산 경기가 영 거시기 하기는 한데 손해보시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.
네. 음.
사십시오. 사시고 남으면 저도 좀 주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뭘 감사합니다. 그거 뭐 밑도 끝도 없이 뭐가 감사합니다. 마무리해 주셔야죠.
나 이 마무리랑 시작이 너무 힘들어.
원숭이.
2020년도 하반기 양띠 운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